자, 두 번째는 이제 꺼짐이 심한 경우에는 필러가 아니라 지방을 주입해야 된다. 똑같이 볼륨을 채우긴 하는데 같은 양의 만약에 10cc를 넣어야 된다. 그러면 필러 10cc를 넣는 거랑 지방 10cc를 넣는 거랑 그 비용적인 요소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여러 가지 다른 것들도 많겠지만, 근데 지방은 내 몸에서 뺀 거기 때문에 많이 빼서 그냥 많이 집어넣을 수 있고, 필러는 그 1cc당 얼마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니까 그 많이 채워야 되는 데는 지방이 훨씬 더 저렴하게 생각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많이 채우는 건 지방을 넣고 적게 조금씩 채우는 건 필러가 비싸니까 필러를 넣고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했는데, 눈 주변에 넣는 거는 필러든 지방이식이든 정말 1cc, 2cc 안에서 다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양이 굉장히 적은 데다가 지금은 그렇게 적은 양을 할 때는 지방을 넣는 것보다 오히려 필러가 훨씬 더 간단하고 경제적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많이 꺼졌기 때문에 지방을 넣어야 된다, 이것도 아니에요. 되게 제가 이제 1년 동안 집중적으로 진짜 눈꺼풀 필러를 굉장히 많이 해보면서 느낀 게, 굉장히 심하게 꺼진 분들도 이제 양쪽 다 합해서 1cc를 넘게 되는 경우가, 뭐 리터치 포함하면 이제 좀 더 늘어나긴 하는데 1cc를 넘게 들어가는 경우가 진짜 거의 잘 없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이 꺼졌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넣는 정도의 양으로 충분히 해결을 할 수가 있다. 근데 그렇기 때문에 많이 꺼져서 지방을 넣는다 라고 하는 걸 눈 주변에서는 적어도 생각할 필요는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